고고!
네, 여러분, 이 부 시작합니다. 왜냐,
다 죽었어, 우리.
네, 저희가 이, 저님의 연결이 끊겨서
그리고요, 저 삼 단계 했어요. 그래요.
뻥치지 마시고.
진짜요.
진짜요? 모래 가져오세요. 모래 챙,
그래서 넣는데 모래 계속 넣어야 되는데.
모래 챙기셨어요?
이거 모래 계속 넣어야 돼요, 저거. 님은 삼 단계 아니, 님은 아직 삼 단계예요? 사 단계 아니에요?
아니요. 사 단계.
우리 아까 같이. 어, 안 돼요, 이거 진짜.
저 할 수 있어요.
<clears throat> 역시 드로퍼는 어렵군.
조준만, 조준만 잘 맞추면 돼요.
한번 가보자.
니마 조준만. 아, 다른 노래는 없어요? 왜 밖에 없죠? 부금이 왜 그렇게 다양하지 않아요?
깼다!
구라치지 말고요.
진짜 깼어!
그렇지. 님 모래 가지고 오세요. 저 하고 있을게요. 그 다음 판.
네. 잠깐만. 부금.
<clears throat> 오 단계 할 차례입니다.
뽀뽀로 뽀로 나 통과했어! 뽀뽀뽀로 뽀로 뽀. 뽀로 뽀로 뽀로. 아, 님, 님 사 단계 카드.
아니요.
지금 카드가 왜 없어요?
어! 아! 아! 깼는데! 아! 아!
뭐, 뭐, 오 단계요?
아, 아, 오 단계 깰 수 있었는데 떨어졌어.
아까.
아, 아. 아. 아, 게임은
아, 이거 왜 사다리가, 아니, 이거? 그냥 죽을게요, 이거. 나 인벤티브레니까.
간다. 홀롤롤롤롤롤롤롤.
가자, 고고!
다시 한다. 간다. 삼, 이, 일, 고! 오케이, 정확해!
와, 이거 완전 쉽네.
정확해! 아.
왜 이렇게 쉬워요, 여기?
죽었잖아요, 님.
아니, 아니, 저 오 단계 제대로 하면 제대로 해요.
그쵸?
짱 쉬운데, 이거?
쉽죠, 살짝?
저기 고인이 있는데 가고 싶다.
저 이거 앞에 핸드폰 이상해요.
왜요?
앞에가 안 맞아요.
방송 꺼졌어요?
아니요, 핸드폰.
빨려 들어간다! 마음 먹고 해볼까요? 마음 먹고 하면 제대로 해요, 저. 마음 먹고 해요.
와! 오!
오, 성공하셨어요, 미피님. 오,
님, <clears throat> 님도, 님, 님 이제 육 단계 깨고 있으세요.
네. 아, 저 한 개 빼고는 미피님이 다 하셨네.
헛자. 아, 근데 완전 노가다인데 나 그냥 이거 죽어야지.
아.
아깝다. 육, 그게 어려워요?
네, 살짝.
어? 님 이거 버그인가? 사다리가 안 타져요.
수고하세요.
응?
막장으로 간다. 핫. 핫.
어쩔 수 없다. 아, 아 이게 사다리가 안 타지는 게 아니라 땀 때문에 그렇구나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이거 왜 마음대로 가. 오, 아! 아, 성공인데. 니마, 성공인데.
예? 아, 아깝다.
아, 렉 때문에. 렉 때문에 어차피세요.
야, 얼, 얼굴 먼저 할래?
네. 얼굴 공개? 전 벌써 했는데.
먼저 할래? 미피님의 얼굴 공개는 이천십오 년이니까 십일월 말에 공개됩니다. 보고 보고 후회하지 마세요.
네.
아,
네, 티비 다크골렘은 벌써 공개를 한 관계로 안 하겠습니다.
할아버지 시계 그, 티, 어, 다 크고 보셨으면 압니다.
할아버지 십이, 십일 개월인데.
예.
아, 그 리코더 망했어요.
어, 까치까치 설날을 했어요. 까치까치 설날을.
어, 여기 지옥 포탈 있는데요, 니마?
네? 지옥 포탈이요?
네. 아, 지옥 포탈 같은 게 있어요.
없어요.
저기 지옥 포탈 있는데 마지막에 옵시디언 네모난
여기 한번 가볼까요? 근데
어디요?
저기 안에 어떨지. 어, 여기 안에 주민이 있네? 여기 안에 주민이 있었네. 야,
쏙쏙쏙쏙쏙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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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공!
왜요, 왜요, 왜요?
아! 성공! 성공! 성공!
저기 안에 지옥문 같은 게 있다고요?
성공!
설마 지옥에서 하나?
어디에 징징이가 있다고요?
저기 막 그 죽을 사 어쩌고 저쩌고.
어떻게 하...
네?
아, 왜 파세요? <laughs>
판 게 아니라 거의 떨어졌어요.
거짓말 같지만 믿어보죠.
하죠. 하지 마세요.
갑니다, 저 바로. 쏙. 아,
다 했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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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왜 이래? 맘대로 가!
근데 오면서 표지판은 다 읽어주세요.
아!
오면서 표지판 다 읽어주세요.
님, 저 이거 맘대로 가요.
님, 오면서 표지판 다 읽어야 돼요. 영어.
This is a
아니, 거기 말고요.
steak. <laughs>
아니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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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님. 여기 뒤에.
어디요, 님아?
여기 앞에 요, 요거 읽으세요.
몰라요. 님 읽으세요.
읽어봐요.
싫어요. 저 몰라요.
아, 진짜 읽어봐요.
싫어요. 몰라요.
영어 아니에요. 영어 아니에요.
몰라요.
영어 아니에요.
저 몰라요.
아, 진짜 영어 아니에요.
아, 님 읽어보세요.
와봐요. 아, 진짜 와봐요.
님 읽어보세요. 보시면 되잖아요. 왜 저한테, 왜 저한테 시키세요?
읽어봐요. 읽어봐요.
왜 저한테 시키세요?
읽어봐요. 진짜 읽어봐요.
싫어요. 싫어요. 이렇게. 아씨.
읽었죠?
일로 오세요.
<laughs>
니니마! 어, 잠시만요.
어, 언제나 <laughs> 아, 언제나 엄마 사랑해!
잠시만요. 니마, 니마, 니마.
가...
간다! 쿵.
요! 이거 진짜 못 깰 것 같은데?
<clears throat> 저 깰 수 있어요.
이거 가능한, 저, 저가 맨날 말하는 거.
저 가능합니다.
댓글 읽어요. 채팅.
뭘?
맨날 말하는 거.
피읍지읒?
아니, <laughs> 조용히 하세요.
피읍지읒이? 네? 뭐냐고요?
드라마, 드라마가, 드라마하고 관련 있어요. 뭔지 알 거예요.
퍼즐?
아니요. 뭔지 알죠?
몰라요, 니마.
하세요, 빨리. 뭔지 알 거예요, 이 시정.
아, 안 돼요.
아,
그건 안 돼요.
제가 가지 마요, 아직. 나 죽게!
<laughs> 님, 님은 제가 데려다 줄게요. 어?
혼자 뭐 하는겨? <laughs>
아니, 이거 렉이에요, 진짜, 님아.
혼자 뭐해요?
제 핸드폰 진짜 사고, 싸구려인가 봐요. 혼자 뭐 하세요, 님? <laughs> 님?
<laughs> 오랜만에 해보고 싶네.
님아 어딨어?
저 여기요.
응, 님 거기.
덤벼!
덤벼? <laughs> 덤벼? 야, 니가 덤벼?
난 그냥 맞고 논다. 난 맞을 거야.
이렇게 알았어.
술래잡기 걸어주다리.
<laughs>
안 죽었어.
왜 안 죽었어?
진짜 보세요. 저 보세요. 여기. 카스 얼굴에 떨어졌어.
왜, 왜, 왜 떠나세요?
몰라요, 저도.
이거 오 단계, 아니, 깨면 되는데, 이거. 빨리 합시다.
저 안 들어가지는데요, 이마?
그래요?
들어왔다.
빨리 오세요.
티엔티만 있으면 되는데.
빨리 와요.
니마 티엔티 없어요?
어, 니마!